여러분 안녕하세요. 종로YBM 이포유 실전대표 독하게토익 김혜경입니다. 어, 토익 출제기관인 이티에스에서 국내 최초로 정기 토익 문제를 가지고 만든 기출 종합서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교재를 가지고 독하게토익 인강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수업을 하기 전에 이 교재가 왜 좋은지를 조금 더 알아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티에스 기출 종합서로 공부를 하는 것이 좋으냐? 사실 제가 설명 안 해도 여러분이 짐작을 하시겠지만 어, 실제 문제로 만들어진 국내 유일의 기출 종합서라는 점, 그리고 정기 토익과 백 퍼센트, 왜냐하면 그 문제 자체가 정기 토익이니까 난이도나 단어나 이런 것들이 완전 똑같은 유형으로 충분히 연습을 많이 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당연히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이 엘씨 같은 경우에는 성우의 목소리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시험과 똑같은 어, 그런 목소리로 연습을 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 교재가 좋은 거겠죠. 근데 이제 이 교재를 여러분께서 혼자 독학하시는 것보다는 왜 이 독하게토익 라이브 인강을 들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십 년 경력의 베테랑 강사가 포인트를 딱딱 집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쉽게 이해를 시켜드릴 것이면서 어, 교재만 가지고 하는 부분은 또 부족한 부분이 아무래도 있죠. 그래서 어, 실전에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비법을 제가 그대로 오프라인과 똑같이 여러분께 전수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독하게토익 하면은 스파르타식 강의로 유명한데 시키는 대로만 하면 예, 한 달 안에도 여러분이 구백구십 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근데 물론 여러분께서 온라인으로 들으시지만 제가 이렇게 짜드리는 커리큘럼대로 독하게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도 한 달 안에 구백구십 점, 뭐 만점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아주 최근에 나왔던 성적표만 조금 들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번 방학 때 일월에 어, 저희 반에서 구백구십 점짜가 나왔는데 이월 달에도 또 구백구십 점짜가 나왔습니다. 거의 매월 한 명 이상씩 구백이십, 구백구십이 나오고 있고 구백팔십, 구백칠십오, 구백칠십 너무 많아요. 구백 점짜리는 뭐 너무 많은데, 어, 여러분도 이렇게 보고 좀 동기부여를 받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 외에도 저희 독하게토익 카페 가보시면은, 어, 성적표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 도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종로YBM 이포유 독하게 토익에서 알씨를 맡고 있는 송채영입니다. 이렇게 인강을 통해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희가 함께 좋은 책을 공부하게 됐죠? 그 책을 한번 먼저 만나볼게요.
이티에스에서 출간한 토익 기출 공식 종합서입니다. 우리 이 책에는 유일하게 기출문제가 수록되어 있어요. 정기시험과 동일한 난이도의 양질의 문제가 가득 포함되어 있죠. 우리 이 문제를 풀면 실제 토익의 지금 현재 트렌드와 그리고 문제 유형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을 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기본부터 실전까지 실력을 탄탄히 쌓는 그런 시간으로 함께 만들어 봐요. 자, 그러면 일 강 독하게 갑니다.